하나 뭐 사주로 했는 뭐 어제 밥솥이 왔니까 오늘 밥솥 샀어요. 아이고 선희 언니가 좀 주문해 주라 해가 나만 할매들 뭐 이런 거 주문 못 한다 이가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서행하세요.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제발 빨리 좀 가. 씨. 참, 우회전거리고 빨리 안 가려고. 앞에 아무도 못 가더라.
요리 갈 안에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1단계 공고 <laughs> 우리 그 내 어쩐 거 못 정했니? 아이고 저 아저씨도 이제 어제 001 하러 갔다고 자기도 이제 신청 해놔야 되겠다 이러더만.
그걸 놀면 뭐해, 진짜.
내하고 갑장인데. 당신 오늘 하루는 뭐하노?
오늘 전자레인지 안에 닦아야 되고.
<laughs>
좀 더럽더라.
하루하루 일과가 있네.
닦아야 돼.
아이고 또 딱 이제 살림 또
또 하나 더 할 거 있는데.
뭐 하는 게 있었어.
아, 그래. 그렇죠. 화분. 화분을 이쪽, 그 넓은 데 이쪽에 옮겨놓을까.
어디가 놀러.
우리 뭐 이쪽으로 방문 나가는데. 거기다 좀 신이라 놓으면 보기 좋고.
그래도 이제 은행 인자 물드네, 얘는. 오전에는 피자 해가 몹시다.
난 낮에는 떡국을 먹겠다.
응?
떡국을 먹겠다.
떡국 물기라? 그거 먹고 불고기 그거는.
아, 참, 불고기도 있지. 아, 그거 먹고 쳐야 되네.
불고기 그거. 불고기 뭐 먹고 쳐야 되고 안 먹고 쳐야 되고 아침에 해놨시.
그거 먹고 치우지.
그 냉장고 안에 그거 뭐 감도.